안녕하세요, 파파유카입니다. 이번 시간에 분리해 볼 제품은 soonsung 카시트고요. 이것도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돼요. 우선 분리하시기 전에 사진을 다 찍으세요. 높이나 위치, 옆면도 한번 찍어 주시고 여기 뒷면도 찍어주세요. 이 부분은 우선 이렇게 잡아당기면 빠지거든요. 여기 아래 부분, 옆에 옆에 이런 거 해서 빠지, 음, 쉽게 빠지고요. 우선 이거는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벨트 커버, 벨트 같은 경우는 먼저 제거를 해줄 건데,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사진 이 모양이 돼야 되니까 사진으로 우선 찍어 두시고, 빼실 때는 이렇게 구십 도로 옆으로 돌려서 뒤로 조금 밀루시, 밀고 여기에 맞춰서 벌려서 빼주시면 그냥 쉽게 빠져요. 모양대로 방향 그대로 이렇게 구십 도로 틀고 뒤로 밀어서 여기 구멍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쉽게 빠져요. 이렇게 벨트를, 안전벨트를 먼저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벨트 커버, 벨트 커버도 그냥 쭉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쉽게 벨트 커버가 빠지셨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 이거 아래 벨트 커버도 빼주시면 돼요. 그냥 이것도 그냥 쑥 잡아 당겨 주시면 돼요. 이게 보시면 여기 아래 고정하는 게 있어요. 우선은 이걸 빼주시고, 여기 옆에도 있는데 이거 빼주시고, 그리고 여기 고무링으로 이렇게 걸려 있는데 이대로 빼주시면 되고, 여기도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이대로 쑥 잡아 당겨 주시면 아래 시트는 쉽게 분리가 되고요. 아까 이게 이런 클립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기에 이걸 이렇게 걸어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빼실 때는 아래로 조금만 잡아 당겨 주시면 그냥 쉽게 빠져요. 위에 것도, 위에 시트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고무링 먼저 빼주시고, 여기 부분 빼주시고, 이거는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고, 여기 부분 살짝 잡아당겨 주시면 쉽게 빠지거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고 고무링 먼저 빼주시고, 옆에 클립 빼주시고, 여기 조금 잡아당겨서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위로, 그리고 여기 부분 좀 잡아당겨 주시면 쉽게 빠져요. 여기 뒤에도, 뒤에도 클립으로 돼 있어서 아래로 조금만 잡아당겨 주시면 이것도 쉽게 빠져요. 이제 벨트를 한번 분리를 해볼 건데, 집에서는 웬만하면 벨트는 따로 분리 안 하셔도 되긴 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우선은 이 밑에 이 모양 그대로 잡아 당겨 주시면 아래 이 완충제가 쉽게 빠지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왜 벨트 제거를 해주냐면 이 틈새로 과자 부스러기나 그 먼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한 번씩 청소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거 보시면 이거 벨트는 그냥 쉽게 빠져요. 이렇게 모양에 맞춰서 잡아당기면 빠지고, 반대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빼주시고, 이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어, 이 모양을 항상 사진을 찍어 두세요. 그래야지 조립하실 때 헷갈리지 않으시니까. 집에 일자 드라이버가 있으면 여기 부분을 살짝 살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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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여기가 빠지거든요. 이거는 보시면 이런 모양이잖아요. 먼저 끼고 이렇게 끼우는 이 부분을 먼저 끼우시고 그대로 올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뺄 때는 반대로 여기 먼저 빼고 잡아당기면 쉽게 빠지죠. 그리고 간단해요. 그냥 이거 벨트를 그대로 빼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그냥 벨트를 넣어서 빼기만 하면 되니까 아주 쉬워요. 그리고 아까 빼뒀던 벨트 커버 잃어버리기 쉬우니까 이건 항상 그 빼시고 나서 다시 끼워두세요. 그래야지 안 잃어버리고 나중에 세탁하고 조립하실 때 쉽게 찾아서 하실 수 있으세요. 이것도 여기 틈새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살살 빼면 쉽게 빠져요. 이제 이게 젤리나 뭐 끈적끈적한 게 들어있으면 잘 안 빠지거든요. 근데 살살 하시면 돼요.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이거는 방향이랑은 우선 상관없어요. 조립할 때 다시 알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끼워서만. 이것도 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집에서 하기에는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상태를 두고 그냥 청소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분리가 다 됐습니다. 네, 이제 세탁이 완료가 됐으니까 다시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우선 사진 찍어 두신 거를 보시고 조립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벨트 예, 여기가 이제 여기 보이, 보시면 구멍이 두 개 있어요. 이 구멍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서 다시 끼워주시면 간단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 모양대로 그냥 설치해 주시고, 이거는 벨트 모양은 이렇게 들어가는 방향으로 반드시 펴서 이렇게 구멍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그냥 쉽게 들어가요. 이렇게 끼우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먼저 여기 구멍이 있어요. 먼저 끼우시고 위로 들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끼우시고 딱 소리가 나면 들어간 거예요. 여기도 먼저 이거 벨트를 빼주시고 안쪽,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근데 솔직히 제가 사용해보니까 크게 차이는 없는데 바깥쪽으로 빼서 다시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대로 끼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도 다시 벨트 모양 이렇게 쭉 반드시 피신 다음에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고 틈 사이로 그냥 끼워주시기만 하면 돼요. 간단하게. 이건 헷갈리실 수 있는데 여기 영어로 써져 있어요. R, L 이렇게. 이거는 보시면 여기 부분에 구멍이 있어요. 이거를 먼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대로 그냥 들어만 주시면 이렇게 간단히 꽂아져요. 그리고 이제 완충제. 이거는 모양에 맞춰서 이쪽 벨트는 여기다 넣어주시고 반대쪽 벨트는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아래에 벨트 끼우는 거는 여기 틈 사이로 끼워주시고 여기 이거, 이거 빼서 이대로 모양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이제 간단하게 끼워졌고요. 예. 분해는, 조립은 분해의 역순으로 하시면 돼요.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클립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모양 그대로 끼워주시고 여기 보시면 이런 틈이 있거든요. 거기다 끼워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이렇게 끼워주신다고. 그리고 여기 고무링 이거 보시고 위에 거, 위에부터 이렇게 모양에 맞춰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위에 부분 여기를 먼저 잡아당겨서 이 틈새로 넣어주시고 이렇게 살살 끼워주신 다음에 여기 고무링은 이 틈 사이로 끼워주시고 클립 채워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클립 끼워주시고 고무링 끼워주시고 모양에 맞춰서 해주신 다음에 뒷부분, 뒷부분도 클립 끼워주시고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됐죠. 이제 여기 아래쪽, 아래쪽은 모양 맞춰서 이 고무링, 고무링을 먼저 끼워주시고 전체적으로 모양을 맞춰주세요. 여기 맞추기 전에 벨트를 빼는 게 더 편할 거예요. 벨트를 여기 틈 사이로 먼저 끼워주시고 여기 벨트도 틈 사이로 껴주시고 아래 벨트도 여기 구멍에 넣어주시고 여기 안전벨트 길이 조절하는 것도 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반대쪽 고무링 이제 클립 양쪽 잡아주시고 여기 아래쪽도 쭉 잡아당겨 주셔서 하고, 이제 모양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 벌써 조립이 거의 다 됐어요. 이거는 끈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반드시 돼 있는지. 간혹 꼬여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아래쪽 벨트 커버, 이거는 그냥 모양 그대로 이 양쪽 있는 게 아래로 들어가게끔 끼워주시기만 하면 돼요. 잘 안 들어가니까 살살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아, 이게 안쪽에 이게 겹치면 잘 안 들어가죠. 안쪽에 덧대져 있는 게 있어서 그게 겹쳐버리면 잘 안 들어가죠. 이렇게 반드시 맞춰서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여기 구멍에 맞춰서 아랫부분은 깔끔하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쉽게 됐고, 이거는 헷갈리실 수 있는데 먼저 부속품들은 결합을 해줘야 돼요. 모양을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에 그리고 벨트 커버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위치에 이 모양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반대로 해서 원하는 위치에 끼워주시고, 여기도 안 꼬이게 끼워주신 다음에 앞쪽에 시트에 맞춰서 시트도 높이에 맞춰서 세 번째면 세 번째, 두 번째면 두 번째 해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게 벨트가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끼워야지 맞는 건지 헷갈리니까 이렇게 보시면 반듯하잖아요. 이게 제 쪽으로 이렇게 한번 꺾여줘야 돼요. 이런 모양으로. 그리고 벨트를 여기에다가 끼워주신 다음에 여기 구멍에 맞추고 그 다음 뒤에 구멍에 맞춰서 뒤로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드시 피신 다음에 바깥쪽으로 까주시면 돼요. 바깥쪽으로. 이 모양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끼우시고 여기 끼우시고 여기 맞춰서 끼워주시고 뒤로 돌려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이 모양이 돼야 돼요. 이 모양에 맞춰서 여기 이렇게 그냥 이 모양 그대로 끼워주시면 돼요. 대신 여기 걸려야 돼요. 이쪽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모양 그대로 밀어주시면 됐어요. 이제 여기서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이렇게 끼우는 게 있잖아요. 이 아래쪽을 먼저 끼워 주셔야 돼요. 여기 아래에 틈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반드시 이렇게 넣어 주시기만 하면 끼워져요. 그리고 잡아당겨서 이쪽 넣어 주시고 반대쪽도 잡아당겨서 넣어 주시고 위에는 이렇게 눌러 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확인 한번 해보시고 여기 지금 이쪽이 안 들어갔거든요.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마지막 아래쪽을 먼저 끼워 주시고 눌러주시면 이번에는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soonsung 카시트 분리하시고 조립까지 완료되었습니다.